네, 안녕하세요. 이쌤의 이유 있는 영어의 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어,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어, 그 단어 읽기에 대한 어떤 어, 아이들 나름의 꼼수? <laughs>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말씀을 나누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 그 이렇게 원서들이 좀 있는데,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원서를 읽다 보면, 그러니까 책을 읽다 보면 이렇게 다른 단어를 이제 접하게 되는데, 단어 중에서 자기가 아무리 연습을 해도 그 발음이 어, 외워지지 않고 익숙해지지 않고 못 읽겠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최악의 수단으로 그 단어 아래 한국식 발음으로 적는 겁니다. 그죠? 흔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닌데 요즘에는 특히 어, 너무 이게 힘들면 가끔 그렇게 꼼수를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ancy Nancy sees stars잖아요. 그러면 fancy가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리 읽어도. 그죠? 그럼 여기다가 한글로 작게 fancy, Nancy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가리고, 그죠? 이렇게 가리고 엄마는 이제 뒤쪽에 있고 아니면 선생님이 뒤쪽에 있을 때 나는 그걸 보고 읽는 거죠. Fancy, Nancy, see stars. 그죠? 자, 어, 이거를 하는 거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 아이가 이걸 하는 거를 나한테 딱 걸렸어. 그죠? 근데 이거를 어, 그냥 모른 척 해야 될까요? 아니면 못하게 해야 될까요? 라고, 네, 어떤 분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네. 그, 네, 제가 그 기존에 이제 만든 그 영상들 보면, 어, 자막, 뭐, 디비디 볼 때 자막 보여주세요. 뭐, 아니면 원서를 읽을 때 뭐, 번역본 읽히세요. 괜찮습니다. 라고 말을 했던 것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좀 다른 맥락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제가 이제 단어를 좀 준비했는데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요. 그거는 이제 뭐 모른 척 할까요? 아니면 못하게 해야 될까요? 굳이 yes, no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어, no, 못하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train 같은 경우에는, 그죠? 아이가 만약에 이제 영어를 이제 배우는 초보 친구예요. train이란 단어를 못 읽겠어요. 그죠? 그러면 아이가 어, 옆에서 뭐 선생님이나 영어 선생님이나 뭐 엄마나 아니면 뭐, 뭐 언니나 뭐 친구가 이걸 읽어줬어. 이 단어를 train 이렇게. 그런데 아이가 쓸 때는 어떻게 쓸까요? 아이가 train 이렇게 쓸까요? 어떻게 쓸까요? 그죠? 트, 레, in 이렇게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Train. 그죠? 자, train 이 발음이 틀렸냐? 아니요. 발음이 좀 딱딱할 뿐이지 틀리진 않았어요. 근데 가능하면 좀 자연스럽게 발음하기를 바라잖아요. 그죠? 영어 학습에 많은 부분이 있지만 발음도 사실 거기 포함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아이들이 물론 train이란 발음이 틀리진 않았지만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Yesterday I rode a train 이렇게 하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죠? The train is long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이 아이가 쓸 때 train 이렇게 써버리면, 써버리면 나중에 아이가 이걸 읽을 때 I ride a train 할 수 있는 거를 I ride a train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음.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짧은 단어일 땐 그나마 괜찮아요. 긴 단어일 때조차도 그렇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좀 심각해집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요 레벨이 사실 I can read beginning reading level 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Simple sentences for eager new readers. 그죠? 레벨 원입니다. I can read. Fancy Nancy See Stars예요. 자, 첫 페이지에 딱 보시면 이렇게 긴 단어가 나와요. 그죠? Stars are so fascinating. 그죠? Fascinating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죠? 이 단어 아이가 어떻게 쓰겠어요? 한글로 만약에 쓰는 거가 익숙한 친구라면 fascinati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묵음을 처리할 수 없는 친구들은 fascinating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죠? 어, 너무 이렇게 좀 극단적인 예를 드는 거 아니냐? 아니요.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막아야 돼요. 그래서 어, 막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에 대해서는 저는 네, 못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drink도 drink라고 발음하지 않고 어떻게 쓸까요? 그죠? drink라고 쓰겠죠. 네, 틀린 거 아닙니다. 조금 다, 딱딱한 발음일 뿐이에요. Friend, 우리나라 F 발음 없잖아요. 어떻게 써요? 프렌드라고 쓰겠죠. 그죠? Read는 약간 약간 요게 함정이 있는 게 뭐냐면 리을 발음을 L에도 쓰고 R에도 쓰기 때문에 우리 읽을 때 부자연스럽게 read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냥 read라고 하잖아요. 근데 read와 lead라는 단어가 또 있잖아요. 주도하다. 그죠? 이끌다. 그죠? I는 근데 어때요? 이것도 lead고 이것도 lead예요. 그죠? 이렇게 되면 문제가 많아집니다. 처음부터 차단하는 게 좋아요. 자, 여기도 math 보면요. 요 th 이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쌍시옷과 쌍 디귿의 중간이에요. 그죠? 아이는 근데 어떻게 쓰겠어요? math라고 쓰겠죠. 그죠? 그러면 음, 그 애매한 math, 그죠? 이런 단어를 아이가 math, read, friend, drink, train 이렇게 배워버리면은 사실 우리 우리 우리란 표현 좀 그런가요? 제가 <laughs> 그죠? 어, 초등학교 어, 다녔을 때 사실 저는 뭐 <laughs> 초등학교를 미국에 나와서 미국에서 나와서 뭐 그렇게 사실 배우지는 않았습니다만, 그죠? 뭐 영화를 보거나 뭐 그러면 어, 그렇게 선생님들이 막 가르칠 때 그 <laughs> 선생님 발음으로 이렇게 막 가르치는 것들이 막 나와요. 심지어 어, 지방에서는 그 지방의 액센트를 <laughs> 넣어서 영어 발음을 가르치는 그런, 뭐 저는 그거를 뭐 이렇게 뭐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처음부터 영어를 이제 잘한다라는 기준이 책을 자연스럽게 잘 읽고 단어를 읽을 때 어, 이렇게 문장에 크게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흐름에 따라서 단어를 읽는 것, 그리고 또 발음이 좀 좋게 읽는 것. 그게 뭐 영국식 발음이냐, 뭐 호주식 발음이냐, 미국식 발음이냐 이 얘기가 아니고 단어를 이제 잘 읽는다는 거는 sentence, 문장을 읽을 때 쭉 잘 연결이 되고 자연스럽게 읽는 것, 그죠? 단순히 읽는 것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뜻이라든지 뭐 문장 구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하지 않는 게 좋다. 네, 하지 않는 게 좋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어, 단어 읽는 법 그리고 단어 발음을 가르칠 수 있을까요? 아주 <laughs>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요. 자, 어, 그 우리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를 쓰는 거를 우리 부모님, 학부모님 굉장히 싫어하시잖아요. 어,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실 사용하면 제일 자연스럽지만 어, 스마트폰을 사용 못하게 하고 싶으면 스마트 기기, 그러니까 패드가 됐든 아니면 아이들이 사용하는 그런 유아용 또는 어린이용 패드 같은 게 있더라고요. 어, 경기도 아이스크림인가? 분당 판교 지역에서는 그 이렇게 뭐 경기도 교육청에서 뭐 이렇게 운영하는 그런 스마트 패드 같은 게 있어서 거기에는 또 이제 앱을 다운받을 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앱을 다운받으셔서 발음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네. 방법은 이제 간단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어, 꼭 패드 아니어도 됩니다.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기기가 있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네이버 사전, 꼭 네이버 사전 아니어도 됩니다. 제가 뭐 네이버 뭐 홍보하는 사람도 <laughs> 아니고 뭐 다음, 다음이어도 되고 뭐 어떤 앱이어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전용 앱을 다운 받으셔서 들어가는 겁니다. 아이한테 어떻게 사용하는, 아이가 좀 어릴 경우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는 방법을 처음에 알려주세요. 그죠? 여기 들어가서. 근데 소, 소, 솔직히 요즘 아이들은요, 어른보다 더 잘합니다. 그래서 terrain 이렇게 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검색을 해서, 네, 제게 좀 기계가 오래돼서 <laughs> 어, 네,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어, 제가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반사가 되네요. 여기 약간 스- 여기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스피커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럼 여기를 누르면 얘가 발음을 해줍니다. 자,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네.
Train, train.
단순하게 어, 이런 기능으로 어, 여러 번 아이가 스스로 듣고 따라할 수 있도록 연습을 시켜주는 거예요. 어, 막, 막무가내로 너 왜 그렇게 한글로 썼어? 라고 이제 혼내는 게 아니고 아이가 이렇게 어떤 기기를 통하거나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아이가 스스로 그 발음을 듣고 연습, 한 단어를 여러 번 연습할 수 있게 네, 어떤 길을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이가 조금 이제 뭐 긴 단어가 나왔거나 자기가 발음에 자신 없는 단어는 뭐 사전 앱으로 들어가서 그 발음을 여러 번 듣고 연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네. 오늘은 제가 <laughs> 늘 아프다는 얘기를 해서 참 죄송한데, 음, 녹화를 하는 도중에 이제 제가 지금 중간에 <laughs> 진통제를 먹고 와서 약간 발음도 떨리고 <laughs> 발음이 좀 샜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음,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